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도 재밌는 야담 함께 들어볼까요?
옛날 옛적 영조 임금님이 다스리시던 시절의 일입니다. 그 시절 조선 땅은 참으로 고단했습니다. 기근이 잦아 백성들은 보릿고개를 넘기기조차 힘들었고 특히 여인의 삶은 유난히 무거웠지요. 며느리는 시집을 오면 친정길이 끊기는 것이 당연하던 세상이었습니다. 경상도 산간 고을 한 자락, 그곳에서 전라도 작은 현감 고을까지는 사흘 길이 넘는 먼 거리였습니다. 산은 첩첩이 쌓여 있었고 길은 험하기 그지없었지요. 그 길을 오가는 이들도 드물었으니 하물며 시집간 며느리가 그 길을 밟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봄에는 산짐승이 출몰했고 여름에는 장마로 길이 끊겼으며 가을에는 도적이 들끓었고 겨울에는 눈이 허리까지 쌓이는 험한 길이었지요. 이 고을에 복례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복례는 상민의 딸로 태어났으나 인연이 닿아 양반가로 시집을 들었지요. 복례가 시집 온 지 어언 열 해가 흘렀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복례는 단 한 번도 친정 대문을 밟아보지 못했습니다. 친정에서는 가끔 소식이 들려왔지요. 어머니가 병약하다는 소문뿐이었습니다. 복례는 그 소식을 들을 때마다 마음속으로만 울었습니다. 복례의 외모는 수수했으나 눈빛만은 맑은 샘물처럼 투명했습니다. 그녀는 말수가 적었고 참고 견디는 성정을 지녔지요. 시댁에서 어떤 일을 겪어도 복례는 한마디 원망 없이 고개를 숙일 뿐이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복례를 보며 혀를 찼습니다. 저렇게 순한 며느리도 드물다고 말이지요. 복례의 시어머니는 윤씨 부인이라 불리는 엄격한 여인이었습니다. 윤씨 부인의 눈빛은 언제나 차갑게 빛났고 그 입술은 좀처럼 미소를 머금는 법이 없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윤씨 부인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녀의 엄한 성품은 이 고을에서 소문이 자자했으니까요. 복례의 남편은 효심이 깊은 사람이었으나 어머니 앞에서는 늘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는 복례를 아꼈으나 어머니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었지요. 밤이면 복례의 손을 꼭 잡으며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복례는 그런 남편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조선의 며느리가 살아가는 방식임을 알았으니까요. 윤씨 부인은 며느리를 대할 때면 유난히 엄했습니다. 복례가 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윤씨 부인의 얼굴에는 만족의 빛이 스치지 않았지요. 복례는 그저 더 낮게, 더 깊이 고개를 숙일 뿐이었습니다.
밤마다 복례는 홀로 눈물을 삼켰습니다. 복례의 하루는 새벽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동이 트기 전 일어나 장독대를 닦고 시어머니의 약을 다리고 집안 구석구석을 쓸고 닦았지요. 그 모든 일을 마치면 복례는 시어머니께 문안을 드렸습니다. 복례는 한치의 실수도 없이 모든 일을 해냈습니다. 그러나 윤씨 부인의 눈빛은 여전히 차가웠지요. 윤씨 부인은 복례가 올린 약상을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약이 좀 쓰구나. 복례는 공손히 대답했습니다. 죄송하옵니다, 어머님. 다음에는 더 정성을 들이겠나이다. 윤씨 부인의 눈빛에는 늘 며느리를 시험하는 기색이 서려 있었습니다. 복례는 그것을 알았으나 모른 척하며 고개를 숙일 뿐이었지요. 그렇게 평온한 듯 무거운 날들이 흘러갔습니다. 봄이 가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습니다. 복례의 하루는 언제나 똑같았습니다. 그렇게 계절이 두 번 바뀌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윤씨 부인이 복례를 불렀습니다. 복례는 공손히 무릎을 꿇고 앉았지요. 그때 시어머니의 입에서 믿기 어려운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이번 한번 친정에 다녀오너라. 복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열 해 동안 단 한 번도 허락받지 못했던 친정길을 가라니요. 복례의 무릎이 저절로 풀렸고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러나 윤씨 부인의 표정은 여전히 차갑기만 했습니다. 복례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고맙사옵니다, 어머님. 평생 잊지 못할 은혜이옵니다. 복례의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열 해 만에 처음으로 어머니를 뵐 수 있다니요. 그날 밤 복례는 기쁨과 두려움이 뒤섞인 마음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길을 나서기 전날 밤이었습니다. 윤씨 부인이 복례를 다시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나무 상자 하나를 내밀었지요. 상자는 오동나무로 만들어졌으며 붉은 끈으로 단단히 묶여 있었습니다. 상자의 겉면은 매끈하게 다듬어져 있었고 오랜 세월의 흔적이 느껴졌습니다. 윤씨 부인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상자를 친정 어머니께 전하거라. 그리고 절대로 절대로 길에서 열어보지 말거라. 그 말투는 유난히 날카로웠습니다. 마치 복례의 마음속까지 꿰뚫어 보는 듯한 눈빛이었지요. 복례는 상자를 받아들었습니다. 생각보다 무거웠습니다. 복례는 공손히 절을 올렸습니다.
분부대로 하겠나이다, 어머님. 그날 밤 복례는 상자를 베갯머리에 두고 잠을 청했으나 눈이 감기지 않았습니다. 상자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그러나 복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분부를 어길 수는 없었지요. 복례는 상자를 쓰다듬으며 내일을 기다렸습니다. 이튿날 새벽 복례가 길을 나서려 할 때였습니다. 집안의 늙은 하인 하나가 복례에게 다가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어머님, 그 상자 전처 며느리 때도 있었답니다. 복례는 깜짝 놀라 하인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인은 고개를 저으며 말을 이었지요. 전처 며느리도 친정에 가실 때 똑같은 상자를 받으셨지요. 그런데 그 며느리는 친정에 다녀온 뒤 얼마 안 가 시댁을 떠나셨답니다. 복례의 가슴에 서늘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하인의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복례도 알 수 없었으나 이상한 불길함이 온몸을 감쌌지요. 하인은 주변을 살피더니 더욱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소인이 들으니 그 상자 안에는 며느리를 시험하는 무언가가 들어있다고 하더이다. 무엇인지는 아무도 모르나이다. 그러나 복례는 이미 길을 나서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어머니를 뵙고 싶은 마음이 그 어떤 두려움보다 컸으니까요. 복례는 상자를 머리에 이고 길을 나섰습니다. 상자는 생각보다 훨씬 무거웠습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목덜미가 저려왔지요. 경상도에서 전라도까지는 사흘이 넘는 먼 길이었습니다. 산길은 험했고 돌부리는 발을 찔렀습니다. 복례는 쉬지 않고 걸었습니다. 땀이 비오듯 흘러내렸고 숨이 가빠왔지요. 그러나 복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이 눈앞에 어른거렸기 때문입니다. 복례는 한 걸음 한 걸음 정성스럽게 내디뎠습니다. 첫날 해가 저물 무렵 복례는 작은 주막에 들렀습니다. 주모가 복례를 보며 혀를 찼지요. 아이고 부인. 그 무거운 상자를 이고 이 먼 길을 가시다니요. 혹시 친정에 가시는 길이옵니까? 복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예, 친정 어머니께 드릴 물건이옵니다. 주모는 안타까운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이고, 며느리 노릇이란 게 참으로 힘들지요. 이 늙은이도 한때 며느리였으니 그 마음 잘 안답니다. 눈물이 흘렀으나 복례는 닦지 않았습니다. 눈물조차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이었으니까요. 이튿날 오후 복례는 산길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오전부터 내리던 가랑비가 복례의 옷을 적셨습니다. 상자가 더욱 무거워진 듯 했지요. 복례의 어깨는 저리고 발은 부르터 올랐습니다. 그러나 복례는 쉬지 않고 걸었습니다. 그때 길가에 앉아있던 노파 하나가 복례를 불렀습니다. 부인, 잠깐 쉬어가시구려. 이 비를 맞으며 가시면 몸이 상하실게요. 복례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는 노파 곁에 앉았습니다. 노파는 복례의 머리 위 상자를 보며 말했지요. 허허, 상자란 건 참 묘한 물건이지요. 닫혀있을 때는 가볍게 느껴지다가도 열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천근만근이 되는 법이랍니다. 복례는 노파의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노파는 빙긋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상자란 건 마음을 재는 법이지요. 여인의 참음을 시험하는 도구랍니다. 옛날부터 시어미들은 며느리에게 상자를 주며 시험했다지요. 복례는 처음으로 상자를 내려놓고 들여다보고 싶은 유혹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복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분부를 어길 수는 없었지요. 복례는 노파에게 공손히 절을 하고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비는 그치지 않았고 길은 여전히 멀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저녁 복례는 마침내 친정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친정 마을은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집들은 더욱 낡아 보였고 사람들도 줄어든 듯 했지요. 복례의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친정 대문은 낡아 있었습니다. 담장은 허물어져 있었고 마당에는 잡초가 무성했지요. 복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열 해 동안 보지 못한 친정은 이렇게 쓸쓸해져 있었습니다. 복례는 떨리는 손으로 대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방 안에서 희미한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복례는 급히 안으로 들어갔지요. 어머니는 누워서 일어나지 못하는 몸이 되어 있었습니다. 열 해 사이 어머니는 많이 늙으셨습니다. 백발이 성성했고 얼굴은 핏기 없이 창백했지요. 복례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주저앉았습니다. 상자를 풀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저 어머니의 앙상한 손만 꼭 쥘 뿐이었지요. 어머니는 가느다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복례야, 내가 왔구나. 이 어미가 너를 보는구나. 꿈인가 싶구나. 복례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열 해 동안 참았던 눈물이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어머니도 복례의 손을 꼭 쥐며 함께 우셨습니다. 밤이 깊어졌습니다. 복례는 어머니 곁을 지키며 죽을 쑤어드렸습니다. 어머니는 몇 술 뜨시고는 숨을 몰아쉬며 말씀하셨지요. 복례야, 내 시어미 무서운 분 아니더냐. 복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무섭다고 말하자니 불효 같았고 아니라고 하자니 거짓말 같았지요. 어머니는 복례의 손을 꼭 쥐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 어미는 내가 시집살이로 고생하는 게 너무 마음 아프구나. 차라리 내가 이곳에 남았으면 이 어미 곁에 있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전하는 말을 들으니 내 시어미는 며느리에게 엄하기로 소문이 났더구나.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지 이 어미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한단다. 복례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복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괜찮사옵니다. 시댁에서 잘 지내고 있사옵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복례는 어머니를 더 걱정시킬 수 없었지요. 어머니는 복례의 거짓을 아시는지 한숨만 길게 내쉬셨습니다. 한밤중이 되어 어머니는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복례는 홀로 마루에 앉아 상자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사흘 동안 이고 온 그 무거운 상자. 이제는 어머니께 드려야 할 때였지요. 복례는 촛불을 켰습니다. 촛불이 흔들리며 상자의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복례는 한참을 상자를 바라보다가 떨리는 손으로 붉은 끈을 풀었습니다. 상자 뚜껑이 열렸습니다. 그 안에는 낡은 비단 저고리 하나, 은가락지 하나, 그리고 오래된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복례는 숨을 죽이고 그 물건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복례는 먼저 편지를 꺼내들었습니다. 촛불을 가까이 대고 글자를 읽기 시작했지요. 글씨는 떨려 있었으나 또렷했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읽어 내려가던 복례의 눈이 점점 커졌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리고 복례는 그 자리에서 소리 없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편지는 윤씨 부인의 친정어머니가 쓴 글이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지요. 나도 열해를 참고 살았다. 시어미의 매서운 눈초리 아래에서 친정 생각을 하며 매일 밤 베개를 적셨다. 그러나 이제 알겠구나. 며느리는 죄가 없더라. 며느리를 괴롭힌 것은 시어미가 아니라 이 세상의 법도였다는 것을. 복례는 편지를 읽으며 온몸이 떨렸습니다. 편지는 계속되었습니다.
이 저고리는 내가 시집 올 때 입었던 것이다. 이 가락지는 혼례날 받았으나 단 한 번도 끼워보지 못한 것이다. 시어미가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것들을 내 며느리에게 주거라. 그리고 말해주거라. 참는 것만이 미덕은 아니라고. 편지의 마지막 구절은 이러했습니다. 며느리에게 엄하게 대하는 것이 가문을 지키는 길이라 믿었으나 그것은 잘못이었다. 사랑과 이해로서 며느리를 대하거라. 그것이 이 늙은이가 평생을 살며 깨달은 진리이니라. 복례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촛불이 흔들리며 편지 위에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복례는 떨리는 손으로 비단 저고리를 펼쳤습니다. 그 순간 복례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그 저고리는 복례의 친정 어머니가 젊을 적 입던 것이었습니다. 복례는 그 저고리를 알아보았지요. 어린 시절 어머니가 명절날 꺼내보며 눈물 흘리던 바로 그 저고리였습니다. 연분홍빛 비단의 수놓인 매화 문양이 그대로였습니다. 복례는 황급히 은가락지를 집어들었습니다. 가락지 안쪽에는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윤씨 부인의 이름이었지요. 이것은 윤씨 부인이 혼례날 받았으나 단 한 번도 끼워보지 못했던 가락지였습니다. 은은한 은빛이 촛불에 반사되어 빛났습니다. 복례는 그제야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윤씨 부인도 복례와 똑같은 며느리의 삶을 살았던 여인이었다는 것을. 윤씨 부인도 친정을 그리워하며 눈물 흘렸고 시어미의 차가운 눈빛 아래에서 고개를 숙이며 살았던 것이지요. 윤씨 부인의 엄함은 미움이 아니라 자신이 겪었던 아픔을 되풀이하는 것이었습니다. 복례는 상자를 끌어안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 그 울음소리는 밤하늘로 퍼져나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가 깨어났습니다. 복례는 어머니께 상자 속 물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어머니는 비단 저고리를 보시더니 눈을 크게 뜨셨지요. 이것은 내가 시집갈 때 시어머니께 드렸던 저고리구나. 어찌하여 이것이? 복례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미움을 받는 줄만 알았사옵니다. 시어머님이 저를 괴롭히신다고만 생각했사옵니다. 그러나 시어머님도 한때는 저와 같은 며느리셨나이다. 어머니는 복례의 눈물을 닦아주셨습니다. 복례야, 며느리란 자리는 원래 그런 것이란다. 미움을 받아서가 아니라 시험을 받는 것이지. 내 시어미도 그 시험을 견뎌낸 분이실 게다. 그러나 그분은 그 아픔을 너에게 되풀이하고 계신 게야. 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 어미도 한때는 며느리였단다. 내 할머니도 엄하셨지. 그러나 이 어미는 너만큼은 그런 고생을 시키고 싶지 않았단다. 복례는 오열했습니다. 열 해 동안 쌓였던 서러움과 이제야 알게 된 진실이 한꺼번에 북받쳐 올랐지요. 복례는 그날 하루 종일 울었습니다. 어머니는 복례의 등을 쓰다듬어 주시며 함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모녀는 서로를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복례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복례는 비단 저고리와 은가락지 그리고 편지를 다시 상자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붉은 끈으로 상자를 꼭 묶었지요. 이번에는 복례의 손놀림이 정성스러웠습니다. 어머니가 물으셨습니다. 복례야, 다시 돌아가겠느냐? 이곳에 남아도 된단다. 이 어미가 있는 한 내가 굶지는 않을 게다. 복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어머니. 이제는 원망 대신 이해를 가지고 돌아가겠사옵니다. 시어머님도 한때는 저와 같은 며느리셨사옵니다. 그분의 마음을 이제야 알았사옵니다. 복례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시어머님은 저를 미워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이 겪었던 아픔을 저도 견뎌내기를 바라셨던 것이옵니다. 이제 저는 그 마음을 알았으니 돌아가서 시어머님을 진심으로 모시겠나이다. 어머니는 복례의 손을 꼭 쥐셨습니다. 그래, 착한 것. 원망은 또 다른 원망을 낳는 법이란다. 내가 이해로써 끊어주렴. 그것이 이 세상 며느리들의 아픔을 끝내는 길이란다. 복례는 어머니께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자를 머리에 이고 길을 나섰지요. 이번에는 상자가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복례의 마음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사흘을 걸어 복례는 시댁으로 돌아왔습니다. 윤씨 부인은 대청마루에 앉아 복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여전히 차갑고 엄했지요. 복례는 상자를 내려놓고 윤씨 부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윤씨 부인이 물었습니다. 상자 열어보았느냐? 대청마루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바람이 처마 끝을 스쳤고 어디선가 새 한 마리가 울었습니다. 복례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예, 어머님. 열어보았나이다. 윤씨 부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 상자 안에 무엇이 있더냐? 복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윤씨 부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님의 마음을 보았나이다.
어머님께서도 한때 며느리로 사셨다는 것을, 어머님께서도 친정을 그리워하며 눈물 흘리셨다는 것을 알았나이다. 복례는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제게 엄하셨던 것은 미움이 아니라 당신이 견뎌낸 시련을 저도 견뎌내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옵니다. 이제 저는 그 마음을 알았나이다. 윤씨 부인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녀의 입술도 떨렸습니다. 윤씨 부인의 눈에 처음으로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미워한 것이 아니었다. 다만 두려웠다. 내가 나처럼 시집살이에 지쳐 도망칠까봐, 내가 나를 원망하며 이 집을 떠날까봐. 윤씨 부인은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나도 한때는 너와 같았다. 친정을 그리워하며 매일 밤 울었고 시어미의 차가운 눈빛 아래에서 숨죽이며 살았지. 그래서 며느리에게 엄하게 대하는 것만이 이 집안을 지키는 길이라 믿었다. 윤씨 부인은 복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수십 년간 참았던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나의 시어미도 나에게 그러하셨다. 나는 그것이 당연한 줄 알았다. 며느리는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참고 견뎌야 한다고 믿었지. 그러나 윤씨 부인의 목소리가 끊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이었다. 내 어미께서 편지로 일러주셨다. 사랑과 이해로서 며느리를 대하라고. 그러나 나는 나는 이미 너무 오래 그렇게 살아왔기에. 복례는 윤씨 부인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님, 이제 알겠나이다. 어머님께서 저를 시험하신 것은 미움이 아니라 이 집안의 며느리로 살아갈 힘을 주시려 함이었음을. 저는 이제 그 마음을 알았으니 어머님을 진심으로 모시겠나이다. 윤씨 부인은 복례의 손을 꼭 쥐며 목 놓아 울었습니다. 수십 년간 참았던 눈물이었지요. 복례도 함께 울었습니다. 두 여인의 울음소리는 대청마루를 가득 채웠습니다. 한참을 울던 윤씨 부인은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은가락지를 꺼내 복례의 손에 끼워 주었습니다. 윤씨 부인의 손은 떨렸으나 그 손길은 따뜻했습니다. 이제 너는 내 며느리가 아니라 내 딸이다. 이 가락지는 내가 평생 끼지 못했던 것이다. 그러나 너는 끼거라. 그리고 내 며느리가 오거든 이 가락지를 물려주되 미움이 아닌 사랑으로 주거라. 복례의 손가락에 은가락지가 반짝였습니다.
햇살이 가락지에 반사되어 두 여인을 비췄습니다. 윤씨 부인은 비단 저고리도 복례에게 건넸습니다. 이 저고리도 가져라. 내 친정 어머니께서 입으시던 것이라 했지. 명절날 꺼내보며 어머니를 그리워하거라. 나는 이제 너를 막지 않겠다. 친정에 가고 싶을 때 가거라. 이 집은 내 집이기도 하니. 복례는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고맙사옵니다, 어머님. 평생 이 은혜를 잊지 않겠나이다. 윤씨 부인은 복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복례를 끌어안았습니다. 시어미와 며느리가 아닌 어미와 딸로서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그날부터 시댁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윤씨 부인은 복례를 대할 때 한결 부드러운 눈빛을 보였고 복례는 시어머니를 진심으로 공경하게 되었지요. 두 여인 사이에는 이해와 사랑이 흘렀습니다. 세월이 흘러 복례는 다시 친정길에 올랐습니다. 이번에는 상자 없이 가벼운 마음으로 걸었습니다. 윤씨 부인은 복례를 배웅하며 말했지요. 어머니께 문안 잘 드리고 천천히 다녀오너라. 이제 이 집은 내 집이기도 하니 언제든 돌아올 수 있단다. 그리고 가는 길에 무리하지 말거라. 복례는 감사의 절을 올리고 길을 나섰습니다. 길을 걸으며 복례는 생각했습니다. 상자는 무거웠으나 그 안에 담긴 것은 미움이 아니라 같은 아픔을 겪은 여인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세대를 이어 전해지는 며느리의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가장 강한 인내였다는 것을요. 복례의 손가락에 낀 은가락지가 햇살에 반짝였습니다. 그것은 이제 미움의 상징이 아니라 이해와 사랑의 징표가 되었지요. 복례는 그 가락지를 보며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며느리가 오거든 이 가락지를 사랑으로 물려주리라고. 친정에 도착한 복례는 어머니께 시댁에서 있었던 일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는 복례의 손을 잡으며 눈물을 흘리셨지요. 복례야, 내가 참으로 훌륭하구나. 원망을 이해로 바꾸다니. 내가 이 세상 며느리들의 아픔을 조금이나마 덜어주었구나. 복례는 어머니와 며칠을 함께 보내고 다시 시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도 윤씨 부인은 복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복례는 행복했습니다. 이제는 미움과 두려움이 아닌 사랑과 이해 속에서 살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상자와 같아서 닫혀 있을 때는 그 안을 알 수 없으나 일단 열고 나면 서로를 이해하게 된다고 말이지요. 복례와 윤씨 부인은 그 상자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열었고 마침내 진정한 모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며느리의 눈물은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대를 잇는 가장 강한 인내이며 서로를 이해하는 가장 따뜻한 다리이지요. 복례는 그 진리를 깨달았고 그 깨달음으로 시댁과 친정, 두 집안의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세월이 더 흘러 복례에게도 며느리가 들어왔습니다. 복례는 그 며느리에게 은가락지를 건네며 말했지요. 이 가락지는 우리 집안 며느리들이 대대로 물려받는 것이란다. 이제 내 것이니 소중히 여기거라. 며느리는 눈물을 흘리며 가락지를 받았습니다. 복례는 며느리를 따뜻하게 끌어안았습니다. 그렇게 사랑과 이해는 다음 세대로 이어졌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